안녕하세요. 우리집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비롯해 학군 정보, 교통 정보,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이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주식회사 한화건설입니다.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의 전세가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으며 최고층과 최저층은 사십구 층으로 모두 같고 총 세대수는 천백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아파트 총 주차 대수는 천오백오십 대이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사 대로 되어 있습니다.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의 면적은 백십육 제곱미터에서 이백십사 제곱미터까지 면적에 따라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짜리부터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짜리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삼 호선 주엽역으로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럼 주요 업무 지구 접근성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자가용을 이용해 강남역까지 한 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하고 김포공항 국제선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합니다. 다음으로는 학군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에 설립되는 한류초등학교가 도보 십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한수중학교는 도보 십칠 분, 주엽고등학교는 도보 이십사 분 소요되는 곳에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단지 앞 오 분 거리에는 일산 호수공원이 있어 주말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 하거나 산책하기에 좋은 환경이고요. 킨텍스 전시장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전시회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현대백화점과 메가박스, 홈플러스, 빅마켓이 단지 앞 도보 오 분 거리, 이마트는 자가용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킨텍스꿈에그린 아파트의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